반갑습니다. 1월 11일 방송 녹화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유튜브 채널 외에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관점을 공유드리는 방이 있는데 댓글을 확인하시면 텔레그램 방 링크가 남겨져 있습니다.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 가능한 방이니까 투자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간단하게 비트 흐름이나 방향성 한번 짚어보고 또 전달드릴 내용 드려볼까 하는데, 일단 어제 영상에서 언급드렸었던 특이봉은 아직 연출이 안 됐다, 거래량이 터지는 봉이 아직 체크가 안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이 거래량 차트인데 일단 최근 거래량이 특이하게 눈에 띄게 터진 봉들을 체크할 수가 없다는 점, 그래서 아직 올리는 추세가 끝났다기보단 추가적으로 상승할 여력이 아직 남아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근데 어제 말씀드렸던 구간 딱 여기서 저항 맞는 모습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제가 어제 롱 포지션으로 홀딩을 하더라도 이 구간이 오면 일단은 익절을 하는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고, 딱 그 구간에서 저항 맞으면서 지금 눌림이 형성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바로 돌파를 하느냐 혹은 눌렸다가 횡보를 하다가 돌파를 하느냐 이 싸움이겠죠. 혹은 여기까지 다시 눌릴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여기서 익절을 해놓고 흐름을 지켜보면서 재매수 타이밍을 잡는 게 조금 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부터의 흐름을 좀 지켜보게 되면, 자, 일단 차트상으로 봤을 때 17.2K 이 전 지지 구간이 길게 형성이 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. 자, 그 말은 뭐냐면 이 구간에 대한 지지력을 retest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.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돌파 시도를 했었지만 돌파를 바로 성공할 가능성보다는 한 번은 더 테스트를 하고 이 부근까지 왔다가 다시 돌파 시도를 하러 갈 가능성이 더 높은 위치다. 조금 그런 그림에 가깝지 않나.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지지를 실패한다면 한 17K 정도까지는 다시 테스트를 하러 갈 가능성이 있는 위치다. 요 정도는 감안을 하고 매매를 이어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17.2K 구간의 지지력 테스트가 추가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. 다만 아직 추가 상승 여력은 남아있으니 눌렸을 때 롱으로 접근하는 형식으로 매매 이어가는 게 좋을 듯. 딱 지금 시장 상황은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의 횡보 기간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합니다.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여기서 5일선과 21선이 마주치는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돌파 시도를 했지만 그 힘이 강하지 못하죠. 다시 바로 눌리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그리고 확실하게 5선이 20선 아래로 들어오면서 다음 60선 정도 부근에서 지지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다. 근데 이전에 돌파 시도하는 구간이나 올리는 힘이 강한 순간을 체크를 해보면 이 5선이 확실하게 20선 아래로 내려오는 모습, 그리고 60선을 만나러 가는 그런 모습 없이 바로 그냥 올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지금은 한번 지지를 받고 올렸다가 확실하게 20선 아래로 들어오면서 90선과 마주치는 모습 체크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제 개인적인 관점은 이런 경우에는 일단 상승 탄력이 많이 둔화가 됐다라는 소리입니다. 상승 탄력이 많이 둔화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돌파 시도를 할 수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장기 이평선 부근까지는 다시 내려올 수도 있고, 여기서 지지를 못하면 17.2K까지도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다. 근데 올리는 힘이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게 나타나면은 여기서 이평선을 타고 지지를 받다가 올릴 수도 있겠지만, 그런 것까지 기대하기에는 지금 시장 분위기가 확 좋아졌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죠. 지금 지속적으로 돌파를 해낼 만큼의 시장 분위기 형성을 못한 부분들이 발목을 잡아요. 그래서 조금은 횡보를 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. 그리고 이 지지 구간 테스트가 굉장히 짧은 시간 이루어졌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테스트를 하러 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위치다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여기서 상승이 끝이다, 더 올라가지 못한다라고 보는 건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물려도 롱으로 물리는 게 나은 시장이다 라는 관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이 노란 색깔 선들은 그 상황에 유동성이 어느 정도로 공급이 되고 있었는지 나타내는, 그리고 검은 선은 비트코인 가격의 흐름을 나타내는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거래량이 줄어든 이후에 거래량이 늘어나는 구간에는 위든 아래든 변동성이 연출이 되는 모습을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도 거래량이 확 줄어들었다가 갑자기 뛰면서 비트가 상승하는 모습을 체크를 할 수가 있고, 여기서도 거래량이 확 죽었다가 거래량이 늘어나는 시점부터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. 지금도 이 거래량이 최저치 수준으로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시장이 죽지만 않는다면 다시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거래량이 늘어나는 시점이 생기게 될 거고, 그 시점에 비트 가격이 지금보다 떨어질까 올라갈까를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더 떨어진다기보다는 저는 올라가는 쪽에 좀 표를 주고 싶어요. 그래서 비트의 상승이 끝났다, 비트가 끝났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18K 정도까지 상승을 해줄 것 같다. 일단 여기서 뭐 짧게 횡보를 하던 어느 정도 횡보 시간을 갖더라도 18에서 19K 사이에서의 움직임이 비트가 더 상승을 할지 못할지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구간입니다. 때문에 지금은 단기적으로 좀 상승하는 흐름을 이어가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를 가져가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죠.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다른 봉들에 비해서 이렇게 유별나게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봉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변곡이 생겼다라고 보기보다는 그냥 뭐 단기 조정 정도로 보면 된다. 그래서 지금 이 올리는 흐름이 변곡이 생겼다라고 보기에는 적합하지 못한 상황이다. 이런 봉들이 나오기 전까진. 그리고 이 봉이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변곡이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. 그 지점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저항 구간 돌파 시도를 위해서 이런 거래량이 터지든 혹은 세력들이 도망가기 위해서 물량을 털기 위한 움직임이었든 그 이후의 흐름까지 이어지는 걸 지켜봐야 되는데, 이 정도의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도 차트가 이 밑에까지 밀리지 않는 흐름이 연출이 된다면 그 돌파를 성공을 하고 다시금 자리를 잡고 횡보를 하면서 추가 상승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, 이제 그거는 그 시점이 나온다면 제가 그때 가서 다시 정확하게 좀 잡아드리겠지만 아직은 올리는 힘이 더 강하다라는 걸 알고 매매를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오늘은 이 정도 내용으로 좀 간단하게 마무리를 좀 해보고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